정산면 체육회 수석부의장 임홍빈 인사 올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 정산면민 화합 한마당 큰잔치 개의를 선언합니다.
정산면 명예면장 강경식. 귀하께서는 남다른 애향심으로 지역인재 육성 및 고향 발전을 위하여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를 높이 기리고 이천십구 년 정산면민 화합 한마당 큰 잔칫날을 맞이하여 정산면민 대상을 드립니다. 정산면 동맥길 최시호. 귀하께서는 정산면 체육회장을 역임하며 체육 발전을 위해 헌신 노력하셨기에 입회를 드립니다. 정산면 칠갑성로 박중섭. 귀하께서는 도농 및 출향인 교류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입회를 드립니다.
존경하는 정산면민 여러분, 그리고 출향인 여러분, 정산면 체육회장 유동조 인사드립니다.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결실을 계절을 맞이하여 정신, 정산면민 화합 큰잔치 면민들과 함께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면서 축하를 드립니다.
이렇게 면민 여러분 한자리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정말 화합잔치 큰 잔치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는 바입니다. 출향인을 대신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다 보면은 우리 출향인들은 늘 아름다운 칠갑산 정기를 이어받은 정산면에 태어난 것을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열심히들 살아가고 있습니다.
아, 존경하시는 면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정산면장 김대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우리 정산면이 청양군의 선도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저 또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면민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고맙습니다.